지금 지금 내 소리만 듣고 있는 사람들은 어 인피 임마 뭐 사고 쳤다 이 생각하면서 지금 뭐 사고 쳤는지 딱 보러 오거든 지금. 어 잠깐만요. 어? 죽죽? 아 이거 봐라, 이거 이성 또 안 붙는다 이거. 업을 치는 이유, 킨을 노리면서 일단 킬을 먹어야 돼요 여러분. 킨을, 킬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업을 친 거고. 어? 삼불한당이지. 진 거 같긴 하거든. 그러니까 상대가 좋은 거 맞고. 공어가 약간 좀 쉬워요. 공어가 공어만 잡으면 되거든. 맞아 맞아, 공어만 사면 돼.
데마시아가 우리 손에 달려있어.
맞다.
난 데마시아가 좋아. 내가 가보.
난 언제나 가족과 함께야.
이러면 연세 없으면 뭐야, 야 마법사 빌더 왜 이렇게 많냐. 연세 없으면 소다를 같이 아까처럼 써봅시다. 오데마 사학살 한다는 느낌으로. 한방! 이거 한방이거든? 그렇지, 깔끔하고. 하라고 주네. 모렐로 어디 갔냐 이러면. 모렐로 괜찮은데.
어디 몸 좀 풀어볼까나.
내가 아까 요걸로 썼죠 님들. 내가 아까 요걸로 썼지 않나? 야 요거 요거 님들 불편해도 좀만 참아주세요. 아, 아, 니가 받아라. 오케이. 이렇게 하자. 요렇게 해서 칠 레벨에 오대만 넣으면 되잖아. 요 자식 빼고 쏘나 넣고 튕겨. 그렇지. 근데 세주가 나왔네. 아 쓰지 말까? 야 요거 육학살 되긴 하거든요.
헬리오드는 내
칠 레벨에 킨, 모데, 키아나, 케일, 렉사이 요렇게 하고 세주아니에 잠깐만, 요렇게 할까?
어디 몸 좀 풀어볼.
이렇게 앞라인 니코 세우면서 퀸 이성
지금이야.
못하겠네 이러면. 곡궁 나오면 님들 구인수 빼고 렉사이템 만들어줘볼까? 아니 원래 삼 코덱이 칠 렙 끌베이에요. 맨날 칠 렙 끌베이가 아니라, 그러니까 팔 렙 갈돈으로 삼 코덱은 삼 코 삼성을 찍는 거지.
모든 영혼이 나를 섬기리니.
야, 에이피템 처리가 빡세다.
난 물러서지 않아.
잘 나오는데. 요렇게 해볼까요? 요렇게. 얘한테 템을 주면 지금 안 되거든? 그러니까 피바라기 하나 빼고 회복기구도 맛있긴 한데 나 요거 먹을래. Good. 인라. 일라에 라위에 공속 붙어있고 요걸로 십이 퍼센트 챙기고 요걸로 크라운 가드 하나 빼고 여기까지.
와, 센데요? 아, 세다. 야, 육학살이 맞네. 무조건 육학살이다 이거. 와, 야, 아니, 야, 전투 십 초, 야, 팔 초면 끝나는데? 동고 맞고. 아, 자르반공을 피해야 되는데.
준비!
자르반공을 근데 피할 수가 없다, 님들. 요렇게 하는 거 아니면. 만났거든? 얘 아니잖아. 얘 말고 다른 조준경. 아, 야, 세주아니 궁도 한방이죠 이거. 한방. 그렇지, 깔끔하고. <laughs> 딜 봐봐. 말 안 된다니까 님들. 딜 말 안 됨.
장난칠 시간 없어.
세상.
아, 여긴 싹 갈아엎어야겠는데?
데마시아여, 영원하라.
자르반 붙으면 솔직히 자르반 씨씨가 더 좋을 것 같은데 님들. 요 친구도 사실 아트 나오면 갈아주려고.
내 것이야.
퀸이요? 퀸, 퀸이 버프 먹은 건 없을걸? 그렇지. 아, 렉사이. 아, 렉사이 이 친구 일 잘하는구만. 덤블링. 상자 나왔지? 상자 나왔지. 얘, 킴, 얘, 얘 팔게요, 얘. 하급니코. 오, 세주 삼성. 지금! 지금!
여긴 싹
지금이니? 지금일 거야.
장난칠 시간 없어.
여기까지. 어때? reroll은 나처럼 확실하게 쳐야지. 이거 자르반 붙으면 이거 뺄게요, 임마. 어, 불안당 만날 때까지만 이렇게 배치합시다. 어쩔 수 없어. 방어 깎는 거 라위 있잖아. 좋은 거 바꿔. 한 템이야?
아, 여긴 싹 갈아엎어야겠는데?
데마시아가 우리 손에 달려있어.
우와!
난 물러서지 않아. 악이 도사리는 곳, 그 어디든 가리.
지금 지금 내 소리만 듣고 있는 사람들은 어 인피 임마 뭐 사고 쳤다 이 생각하면서 지금 뭐 사고 쳤는지 딱 보러 오거든 지금. 뭐 별 사고 안 쳤습니다.
저거 최고야.
망몽님 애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.
아 근데 내가 왜 한당 형님 안 나오냐. 퀸만 안 죽으면 돼 사실. 퀸이 혼자 남았을 때 퀸만 안 죽으면 되는데 이제 퀸이 죽으면 안 된다 그 말이었지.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아직도 불안당을 한다고. 덤블링 다음 잡았다. 이거 오, 공절 고정대. 아으 못 잡아요.
데마시아 영원하라.
데마시아가 우리 손에 달려있어.
찍어주고 이거 한방이죠. 고정딜 버프 됐거든. 다음 거 들어간다. 덤블링 다음 덤블링. 오 덤블링 덤블링 덤블링. 다음 거 덤블링 되거든요. 덤블링 깔끔하고 좋은 거 바꿔.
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.
오 사난동 세주 사난동 엎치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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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될 것 같은데. 있어봐. 야, 이시탈 어디더라?
아니 센데요 님들? 아니 렉사이가 요번에 버프 좀 많이 먹고 그냥 쎄!
내가
산안동을 하냐 님들, 오데마를 하냐거든. 산안동을 하냐 오데마를 하냐 그 차이야. 어떻게 할까? 오데마를 했을 때, 아 근데 대마 애들이 별로다 맞지? 소나 갈리오인데 산안동을 합시다. 그게 맞겠다. 문도 못해. 아 근데 아! 아! 궁 못 쓰네? 아 근데 이거 약간 문도가 폰에 떠가지고 얘도 문도를 받게 됐네. 뻐겨줘 세주야. 됐다, 이겼다. 이러면 찍어주고 다음 거 한방이죠. 고딜. 다음 거 진짜 한방이에요. 그렇지. 요거거든. 산안동을 하면 지금 얘템 얘템 사이온 나오면 씨씨기까지 추가되고 얘네가 지금 삼 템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캐리력이 올라간다고. 체력 얼마야? 사천삼백이십이. 빼면 얼마야? 사천삼백이십이였지. 빼면 천백이나 오르네. 맞지? 사이온 사이온 싸 이온. 이거 뭐 줘야 되냐 이거. 이거 어차피 모데카이저 딜 일도 못 넣거든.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너 해라. 와, 야 딜라인 다 터지는 거 봤냐 방금? 한 방이거든? 그렇지. 임마 죽으면 칩시다. 내가 얘랑 붙거든? 근데 얘는 이길만해. 렉사이가 구석으로 들어가야 돼. 렉사이가 덤블링으로 구석으로 들어가야 된단 말이야. 그랬을 때 요걸로 들어가자. 아, 너네 세주 못 잡잖아. 아, 이거 술이 미치겠네. 팔 레벨에 하이머딩거가 이성이네.
데마시아
세주 풀렸거든 이러면.
우리여 내게로!
자, 됐다. 한 대!
파괴되거나 더 위대한 무언가로 다시 태어날.
날 상대할 수 없을 악이 도사리는 곳, 그 어디든 가리라.
자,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초반에 드전 딱 먹은 다음에 깔끔했죠, 설계. 자, 학살자 토큰 있을 때 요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 지지!